당신을 만나려면 택시 2번, 기차 1번 타면 돼. 1000km나 되는데요. 그야말로 백만 광년이지. 거동이 불편한 두 남녀가 만나기 위해 가야 할 아득한 거리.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에게 닿고자 하는 그 절실한 마음에 비할 수 있을까요? 1000km나 떨어진 도시에 사는 연인을 만나기 위해 안전한 집을 벗어나 위험천만한 여정을 떠나는 영화 그 남자는 타이타닉을 보고 싶지 않았다. 일단 제목만큼은 관객들의 호기심을 유발하는 데 성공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을 위한 영화 씨네포유의 진행자 김정은입니다. 오늘도 온전히 몸과 마음을 다해 하루를 살아낸 의연한 당신을 위해 들려주고 싶은 위로 메시지 씨네포유. 따뜻한 이야기와 멋진 음악이 함께합니다. 쉽게 떠올려 볼 수 있는 여느 이야기와 달리 다발성 경화증을 앓고 있고 시각장애까지 있는 남성 야코가 사랑하는 이를 향해 나아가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 그 남자는 타이타닉을 보고 싶지 않았다. 한 해를 정리하는 12월, 오늘은 다소 범상치 않은 제목의 영화로 우리 청취자분들을 만나볼까 하는데요. 난치병인 다발성 경화증으로 시력과 기동성을 잃은 야코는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다. 넘어지기라도 하면 간병인이 올 때까지 꼼짝없이 기다려야 하고 물 한 잔도 쉽게 마실 수가 없죠. 그런 야코에게 유일한 즐거움은 영화와 그 여자친구 시르파와의 통화입니다. 시르파도 혈액암을 앓고 있어 두 사람은 서로가 더 애틋한 처지이죠. 야코는 영화 매니아로 존 카펜터 감독의 팬입니다. 시력을 잃기 전부터 그 영화는 모두 섭렵했을 뿐 아니라 그런데 반면 그의 연인 시르파가 좋아하는 영화는 타이타닉입니다. 야코는 타이타닉만은 보고 싶지 않다면서 비닐도 뜯지 않은 DVD를 영상통화를 통해 시르파에게 보여줍니다.
서로를 알아가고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는 것으로 사랑을 채워가던 어느 날, 야코는 시르파가 혈액암 치료 과정에서 기대했던 치료가 실패해 죽을지도 모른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야코는 결심하죠. 1000km나 떨어진 도시에 사는 시르파를 만나러 가기로. 사실 야코는 모두가 자신을 아이 취급하며 도움의 손길을 건네는 것에 무력감을 느껴왔습니다. 누군가에겐 위험천만한 여정일지 몰라도 야코에게는 모험의 시작으로 보이는데요. 영화 속 주인공의 여정엔 언제나 장애물이 따르듯 야코의 여정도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야코의 여정이 다른 모험과 구별되는 이유가 있다면 그를 둘러싼 모든 것들이 장애물이라는 점이죠. 앞을 보지도 걷지도 못하는 야코에게 친절할 리 없는 세상. 역시나 야코는 강도를 만나게 되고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서 죽여버리겠다는 협박을 받게 됩니다. 영화 그 남자는 타이타닉을 보고 싶지 않았다는 제78회 베니스 국제영화제의 관객상을 수상하고 제26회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공개돼 호평을 얻으며 화제가 되었답니다. 주연 배우인 야코 역의 페트리 포이콜라이넨은 실제로 다발성 경화증을 앓고 있는 장애인입니다. 2001년 데뷔해 무대와 브라운관을 오가는 배우로 활동했으나 악성 다발경화증 진단을 받고 상황이 악화되어 눈이 멀고 휠체어에 의존하는 삶을 살아왔죠. 2013년부터는 장애인 연금으로 생활을 유지해왔다고 합니다. 이번 영화를 통해 장편 극영화 주연으로 데뷔한 그는 작품 속 야코와 꼭 닮아 보입니다. 야코 역시 난치병을 진단받고 합병증을 앓으며 시력과 다리를 잃었죠. 그렇기에 페트리가 그려낸 야코는 실제와 가까울 수밖에 없었겠죠. 자칫 심각하고 우울해질 수 있는 소재에도 절망과 유머, 사색과 재미의 적절한 균형을 잘 유지하고 있는 영화 그 남자는 타이타닉을 보고 싶지 않았다. 인터뷰를 통해 감독은 장애인에 대한 영화를 만든 게 아니라 공교롭게도 장애인이 된 사람에 대한 영화를 만들었다고 회고합니다. 장애보다는 사람의 방점을 찍고 있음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작품이 지향하는 최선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재확인하는 말로 들려옵니다.
제작 뒷이야기도 영화만큼이나 흥미로운데요. 어느 날 티무 니키 감독은 오랫동안 잊고 지내던 친구의 연락을 받게 됩니다. 지난 20여 년 동안 감독의 경력을 지켜봐왔다는 그는 한동안 전문 배우로 활동하다 악성 다발 경화증 진단을 받아 지금은 실명하고 하지마비로 휠체어에 의존해 살고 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이를 통해 젊은 날 함께했던 행복한 추억을 되살린 감독은 친구에게 아직도 연기를 하고 싶은지를 물었고 이는 그 남자는 타이타닉을 보고 싶지 않았다의 시작이 되었죠. 연락을 취해온 그 친구는 바로 이 작품의 주인공을 연기한 실제 장애인 배우 페트리 포이콜라니네고요. 영화는 시종일관 극단적 클로즈업으로 촬영한 화면을 이어갑니다. 피사체의 특정 부분만을 명확히 포착하고 이외의 배경이나 인물들은 희미하게 보여줍니다. 시각장애인의 시점을 최대한 모사하려는 의도로 보이는데요. 이는 장애를 지닌 배우 페트리를 배려하기 위한 선택이기도 했답니다. 아무래도 보편적인 화면 구도를 염두에 두고 폭넓은 연기를 펼치는 건 그에게 무리가 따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 밖에도 페트리가 편안하게 영화에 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배려했는데요. 실제 페트리의 집에서 촬영을 했고 다른 배역들 역시 그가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학우와 동료들로 섭외했다는 후문입니다. 단순히 장애를 가진 남자와 혈액암을 앓는 여자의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일 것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인 이 영화는 야코가 불편한 삶을 살아갈지라도 동정이나 연민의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처지를 블랙 코미디로 소화하는 야코 캐릭터가 당당함으로 다가오며 소소한 웃음을 선사하죠. 설사 단순한 호기심으로 이 영화를 선택했더라도 감독이 선사하는 야코의 무모한 모험을 만족스럽게 관람할 수 있을 것 같은 이 영화 그 남자는 타이타닉을 보고 싶지 않았다. 극중 야코는 연인 시르파를 만날 수 있었을까요? 야코는 정말 타이타닉이 보고 싶지 않았을까요? 흥미롭던 제목은 결말에서 퍼즐이 맞춰집니다. 그가 집을 나설 때부터 챙긴 타이타닉 DVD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
마지막으로 이 영화의 주제곡 페코 카피와 KHHL 밴드가 불러주는 이코니 감상하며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당신을 위한 영화 씨네포유의 진행자 김정은이었습니다. 다음 시간 또 다른 감동과 여운이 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무탈하고 평온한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Herää kuva sun kuvasi henkiin herätä. Ja yllytä, yllytä syökse ja hengessä kuljeta hengitä elävä. Herää kuva sun kuvasi henkiin herätä. Ja yllytä, yllytä syökse ja hengessä kuljeta hengitä elävä. Liiku ja laula ja lävistä kuolema. Tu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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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le Jumala. Liiku ja laula ja lävistä kuolema. Tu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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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le Jumala.